안녕하세요. 정민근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괴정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건물은 27년 준공 예정인 둔산 엘리프 아파트 앞에 위치한 대로변 코너각지 상가주택입니다. 2년 전 주인세대 전체 리모델링 진행했으며 1, 2층 상가로 구성된 총 4층 상가주택입니다. 주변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건 개요입니다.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면적 72평, 연면적 144평, 도로관계 20m 6m, 건폐율 55%, 용적률 199%, 규모 지상 4층이며 준공연도는 2004년 7월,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 2층 현재 요가학원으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 1층 면적 36평, 2층 면적 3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가 1층 내부 모습입니다. 최근 인테리어를 새로 하여 깔끔합니다. 2층 상가 내부 모습입니다. 복층형으로 2개 층 사용 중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으며 내부 복도는 타일 마감으로 깔끔합니다. 옥상 방수되어 있으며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 거실 내부 모습입니다. 주방 사진입니다. 전체 리모델링 진행하였습니다. 수익 분석 자료입니다. 매매가는 9억 9천만원, 보증금은 1억 5,700만원, 월세 249만원, 주인세대 거주할 경우입니다. 관리비는 건물 내부 규정에 따름 1층 필라테스, 2층 필라테스, 3층 투룸 2세대, 원룸 1세대, 4층 주인세대 3룸으로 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5개 4대 있습니다.